시장에 거래대금이 별로 없습니다. 그 이유는 바로 LG에너지솔루션으로 모두 몰렸기 때문이죠. 기관 수요 예측에서 일경이 넘는 수요 예측이 나왔습니다. 정말 역대급이라고 할 수가 있거든요. 오늘 첫 청약일이었고 청약일인데 첫 거래, 첫 청약일 만에 삼십이조 원 몰렸습니다. 이백만 명 이상 몰렸죠. 그래서 우리가 이 LG에너지솔루션 과연 정말 시장이 기대하는 것처럼 따상을 갈 수 있나? 기업 자체로는 얼마나 전망이 좀 괜찮은 종목인가 궁금해진단 말이죠. 시청자분들을 위해서 여기 부분 좀 속 시원하게 얘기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우선은 뭐 배터리 업계에서는 LG에너지솔루션의 권위가 하늘을 찌르죠.
네. 어, 그렇죠.
음, 굉장합니다. 그만큼이나 아주 경쟁력이 강력하게 동반이 되어 있다. 한마디로 value chain은 앞으로 계속 챙겨갈 수 있는 종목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기업의 가치가 지금 백팔십조 원? 그죠?
네.
그 정도가 되죠. <laughs> 네.
원래는 우리가 칠십조 원 정도 생각을 했잖아요.
음, 그죠. 네, 그 좀 과한 면이 없지 않아 있습니다.
네.
<laughs> 네, 그래서 지금은 이런, 어, 물론 제가 좀 이야기 드리고 싶은 이거예요. LG에너지솔루션이 앞으로 value chain을 챙겨갈 수 있는 부분은 어, 배터, 전반적인 배터리 시장에서 충분히 챙겨갈 수 있다라고 판단을 할 수는 있습니다. 다만 지금 이렇게 모이는 이 자금들이 과연 그 가치를 인정할 만한 수준이냐라고 객관적으로 물으신다면은 저, 그건 절대 아니라고 좀 생각을 하고 있고 좀 과한 면이 있습니다.
음. 네.
그래서 지금은 조금 거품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만 우리가 좀 체크를 해볼 필요가 있고, 하지만 어, 우리 시청자분께서 좀 명심을 하셔야 되는 게 어, 어디까지나 그거는 이론적인 가치를 평가했을 때 이야기고, 주식은 이론적으로 움직이지가 않죠.
네.
기대감으로 움직입니다.
네.
그럼 지금은 일단 LG에너지솔루션이 시장의 기대감을 다 끌어안고 있기 때문에 충분히 뭐 그러한 주가 기대감은 우리가 가져볼 수가 있겠네요.
네.
음.
기대감이 너무 커요. 사실 시청자분들께서도 청약이 내일까지니까 오늘 하신 분들도 있을 거고 내일 해야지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을 겁니다. 우리가 아까 대기실에서 얘기를 나눠봤잖아요. 저도 청약을 들었습니다. 그런데 정말 영주를 배당받을 수도 있다. 아니면 뭐 한 주를 배당받을 수 있다. 이런 말들이 있는데 어, 시장에 대해서 만약에 이게 상장하게 된다면 따상까지 갈 수 있을까요?
어, 저는 이렇게 지극히 개인적인 제 생각입니다.
네. 네.
따상은 가능하지 않을까.
아, 가능하지 않을까?
왜 그러냐면은 지금 뭐 역대급 인기 아닙니까?
어, 좋습니다. 네. 네.
예. 그리고 의무 보유 확약권이라는 게 있어요.
음.
어, 우리 시청자분들도 분명히 이 LG에너지솔루션에 대해서 청약을 하신 분이 많이 계실 건데, 청약을 하다 보면은 자주 듣게 되는 얘기가 있어요. 의무 보유 확약이라는 얘기를 듣게 되실 거예요. 거기서 갸우뚱 하시는 분이 계실 겁니다.
네.
이, 이게 뭐지?
처음 들어보시는 분도 있어요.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지금 기관 투자자가 일경이 넘어가는 돈이 몰렸지 않습니까?
네. 네.
근데 기관 투자자한테는 이 배정을 해줄 때요, 의무 보유 확약권이라는 게 기본적으로 신규 상장주에는 들어가요.
음.
한번 해석을 해볼까요? 의무 보유 확약. 자, 한번 나눠볼게요. 의무와 보유와 확약.
뭘 의무화할까요?
의무적으로 보유를 해야 되고 뭔가 약간 확실하게 뭔가 약속한다는 느낌 같죠?
네. 어, 정확합니다. 맞아요.
네.
내가 배정받은 주식을 의무적으로 보유를 하는 약정서인 거예요. 예.
음.
그 일정 기간 동안 내가 이 주식을 팔지 않겠다라고 확정서를 받는 걸 의무보유 확-, 확약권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네. 어, 시장에서 많이 올라도 안 팔겠다라는 거죠?
못 파는 거죠. 예, 그 이제 약속이 들어가는 순간 잠겨버리는 거예요.
음. 네.
팔 수가 없어요.
어, 네.
그래서 이 기관 투자자가 지금 일경이라는, 일경이 넘는 돈이 모였음에도 불구하고 이 개인 투자자가 이렇게까지 같이 함께 열광을 해주는 이유는 이 기관이 모인 자금이 바로 팔 수 있는 주식이 아니라 의무보유 확약이 들어가는 팔 수 없는 주식이기 때문인 거예요.
네.
한마디로 매, 매도 물량이 많이 안 나올 수 있다는 거죠. 아무래도 개인 투자자보다는 기관 투자자의 수요가 많고 기관 투자자가 배정받는 주식 수가 많을 수밖에 없잖아요.
음.
그런데 다소 개인 투자자보다 많은 주식을 배정받는 이 기관이 이 따상을 했다고 매도를 하거나 혹은 상장 첫날에 대량 매도가 나와버리면은 주가가 어떻게 되겠어요?
네.
곤두박질 치겠죠?
맞아요.
그런데 의무보유 확약이 들어가는 순간 이거를 바로 팔 수 없기 때문에 다소 이 개인 투자자 입장에서는 심리적 안정을 느낄 수 있는 거죠.
음, 그렇겠네요.
네, 그래서 인기가 더 높은 거예요.
<gasps> 아.
그런데 이 엘지 에너지 솔루션은 그 지금 그동안 있었던 의무보유 확약권이 들어갔던 모든 종목 중에서도 굉장히 높은 의무보유 확약권이 들어갔기 때문에 더 안전하다고 할 수가 있죠.
네. 네. 아.
네.
어, 그래서 그런 기대 심리가 좀 많이 동반이 됐군요.
그렇죠. 네.
아, 따상에 대한 기대감 저도 한번 품겠습니다. 우리 대표님께서는 청약을 안 들어가셨다고 했지만 저는 들어갔기 때문에 <laughs> 한번 기대를 품어보고요.
네네네.
그러면 만약에 이 LG에너지솔루션 관련주를 본다고 한다면 우리가 관련주 중에서 뭐 볼만한 게 있을까요?
사실 근데 엘지 에너지 솔루션은 상장 그 자체로 엘지 에너지 솔루션한테 기대감이 국한이 될 거예요.
네. 네.
그런데 지금 보시면은 한 이, 이, 삼 일 동안 엘지 에너지 솔루션의 관련주들이라 그래가지고 몇 가지 종목들이 움직였잖아요.
아, 네. 맞아요. 급등했어요.
근데 연일 급등은 보여주지 못했죠. 예, 그래서 오늘은 이 종목, 그 전날엔 또 다른 종목, 이런 식으로 좀 개별 종목적으로 움직여줬잖아요.
아. 네. 음. 네.
그건 무슨 뜻을 이야기를 하냐면은 엘지 에너지 솔루션이란 재료가 강하지만 엘지 에너지, 에너지 솔루션이란 테마 자체를 형성하기에는 조금 다소 부족함이 있다라고 해석할 수가 있는 거고, 그렇다는 것은 엘지 에너지 솔루션의 재료는 이 엘, 엘지 엔솔의 자체적인 재료로 국한이 된다라고 여러분들이 좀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지금은 아직까지 상장날이 남았, 남았다 보니까 당연히 이 기대감이 조금 낙수 효과를 받는 종목들이 있을 수 있겠지만 LG에너지솔루션 주가가 올라간다 그래서 lg에너지솔루션에 납품하는 기업들이 수혜를 받는 건 아니죠.
음. 네. 네. 네.
그럼 납품하는 기업들이 수혜를 받으려면 어떻게 돼야, 어떻게 해야겠어요, 시청자 여러분? lg에너지솔루션이 더 많이 사줘야 되잖아.
음.
한마디로 lg에너지솔루션이 배터리를 전 세계에 더 납품을 많이 하고 글로벌 자동차 그룹한테 대량 납품을 하고 자동차가 잘 팔려야 되고 어, 글로벌적으로 전기차가 더 수요가 늘어나야지 lg에너지솔루션이 매출이 높아지겠죠.
네. 네.
그러면은 당연히 납품업체에서는 매출이 같이 증가를 하겠죠. 그런데 이게 아니고 순전히 lg에너지솔루션 주가가 모이고 lg에너지솔루션한테 공모 청약 이 금액이 몰린다고 해서 뭐 납품업체 관련주들이 어떤 수혜를 받나요?
음, 뭐 딱히 없죠.
없어요. <laughs> 그렇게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
네.
네.
아, 이제 이해가 됐어요.
네네네.
저는 lg에너지솔루션이 오른다고 하니까 관련주도 이전에 올랐으니 같이 올라주지 않을까 했는데 이런 부분이 있었네요.
네네네.
자, 시청자분들.